힘들진 않았나요? 나의 하루는 그저 그랬어요. 예. 괜찮은 척 하기가 혹시 힘들었나요? 난 그저 그냥 버텨만 했어요. 예, 솔직히 는 생각보다 세상은 못해요. 솔직히 난 생각보다 당하진 못해요. 터지지는 않네요. 그래요, 나기대곳이 필요해요. 그래요, 나의 기대곳이되요 당신의 고된 하루를 누가 달래주나요? 다독겨달라도 해도 소용없어요. 예. 솔직히 난 세상보다 한참 부족해요. 솔직히 난 세상만큼 차갑진 못해요. 하지 괜찮을 거야. 하지만, 버틴다고 계속. 버틴다. 상날 세상이 날 안아주길 바래 싫은 나 세상이 날 안아주길. 뒤디엔 아픔이 있어 하지만 아프다고 소리 내고 싶지는 않아요 그래요 나 기댈 곳이 필요해요 그대여 나의 기댈 곳이 되줘요.